뭐? 어디에 빨갱이가 있어? 어디? 어디 빨갱이가 있냐고 데리고 와. 경찰들 똑바로, 경비병력 똑바로 안 세워? 신성한 집회하는데 느자구 없는 빨갱이들이나 들락날락거리게 맹글고 만들지. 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정권입니다. 아니, 앞에 사람도 없는데 거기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이쪽 쳐다보세요. 예? 저기 1시부터 집회하니까 알아서 1시에 배려해 줄 테니까 이쪽 쳐다보시고 여기도 응원하고 저쪽도 응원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같은 편이야. 예? 어이, 거기 좀 가봐!